요즘 왜 이렇게 어지럽지? 그냥 더워서 그런가? 입맛도 없고 자꾸 멍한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노년활력 기록입니다. 올 여름 폭염으로 응급실 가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냥 더워서 그런가 보다 하고 참다가 더 크게 아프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럴 땐 무조건 응급실 가셔야 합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할 더위 관련 응급 증상들을 어르신들 눈높이에 맞춰 하나씩 쉽게 알려드릴게요. 나나 내 가족, 우리 부모님을 위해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편하게 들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더위로 인한 응급 상황 중 가장 무서운 경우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열사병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숨이 막히고 머리가 띵하고 덥긴 한데 이상하게 땀이 잘 안 나는 느낌. 그런데 그 상태에서 점점 정신이 멍해지고 말도 잘 안 나오고 눈앞이 어지러워지는 느낌이 온다. 이런 경우 단순한 피로나 더위 먹은 게 아니라 열사병이 시작된 걸 수 있습니다. 열사병은 말 그대로 몸 안에 열이 너무 쌓여서 체온이 삼십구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 아주 위험한 상태예요. 젊은 사람도 조심해야 하지만 우리 같은 노년층은 특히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땀도 덜 나고 갈증도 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몸 안에서 위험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도 본인은 그냥 좀 덥네 하고 넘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열사병은 그냥 덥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만 더 방치되면 뇌나 심장, 신장 같은 중요한 장기가 손상될 수 있고 심할 경우 의식을 잃거나 생명까지도 위험해질 수 있어요. 자, 열사병의 대표적인 증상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선 몸이 갑자기 뜨겁게 달아오르는데도 땀이 안 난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몸이 뜨거우면 원래 땀이 나야 하잖아요. 그런데 땀이 마르면서 피부는 건조하고 달궈진 것처럼 뜨겁습니다. 다음으로 말이 어눌해지고 반응이 느려진다거나 이상하게 멍해지면서 정신이 흐릿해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어떤 분은 헛소리를 하거나 중심을 못 잡고 비틀거리기도 하세요. 이럴 때는 혼자 누워서 쉬면 안 되고 즉시 병원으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주변에 어르신이 계신 분들, 갑자기 말이 이상하거나 눈빛이 멍하고 땀도 안 나고 몸이 뜨거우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백십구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이건 기다리면 안 됩니다. 열사병은 십 분, 이십 분 사이에도 급격히 악화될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조금만 쉬면 괜찮겠지 하시는데요. 그건 젊었을 때 얘기입니다. 지금은 몸의 반응이 예전 같지 않아요. 참았다가 낫겠지 하다가 병원도 못 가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몸이 이상하게 뜨겁고 땀이 멈췄고 정신이 흐릿해지면 그건 단순한 더위가 아니라 응급 상황입니다. 무조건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나를 지키는 가장 빠른 길, 바로 그것이 백십구 신고입니다. 자, 이번에는 열사병, 바로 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열탈진에 대해 말씀드릴 거. 사실 열사병보다 더 자주 나타나는 증상이 이 열탈진인데요. 문제는 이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특히 몸이 좀 무겁고 기운이 없는데, 아, 오늘 좀 피곤하네. 더워서 그런가 보다. 이 정도로 넘기기 딱 좋은 상태죠. 하지만 이게 열탈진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열탈진은 우리 몸이 더위에 너무 오래 노출되면서 땀을 과도하게 흘리고 수분과 염분이 빠져나가서 생기는 상태예요. 그래서 몸이 처지고 무기력하고 두통이 생기고 어지럽고 메스껍고 한마디로 몸 전체가 탈진된 느낌이 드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이고, 나이 들어서 체력이 떨어진 건가 봐. 요새 밥맛이 없고 몸이 좀 나른하네. 그런데 이런 게 사실 몸이 열로 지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더위에도 잘 적응 못 하시고 갈증을 늦게 느끼기 때문에 수분 섭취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에다가 평소 고혈압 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수분이 더 쉽게 빠져나가서 열탈진이 더 빨리 올 수 있습니다. 열탈진이 의심되는 상황에서는 절대로 무리하면 안 됩니다. 바로 시원한 곳으로 이동해서 휴식을 취하고 물이나 전해질이 들어간 이온 음료 같은 걸 마셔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쉬어도 삼십 분이 지나도 상태가 안 좋아진다? 그러면 그때부턴 병원에 꼭 가셔야 합니다. 좀 쉬면 낫겠지 하고 더 미루면 열사병으로 바로 악화될 수 있어요. 열탈진일 때 자주 나타나는 특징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릴 거. 우선 몸에서 식은 땀이 줄줄 나는데도 기운이 없다. 그리고 어지럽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거나 다리에 힘이 풀리는 느낌, 또 속이 메스껍고 구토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덥다는 느낌이 아닙니다. 몸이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보내는 경고 신호예요. 그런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몸이 완전히 퍼지거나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주변의 어르신이 나 기운이 왜 이렇게 없지? 속이 안 좋아. 심장이 왜 이렇게 빨리 뛰는 것 같지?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그 자리에서 시원한 곳으로 이동시켜 드리고 상태가 나아지지 않으면 병원으로 모시고 가셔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더운 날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열탈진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고 특히 연세 드신 분들께는 하루도 위험한 상태로 변할 수 있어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쉬세요. 그리고 쉬어도 낫지 않으면 병원, 이 순서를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 말씀드릴 응급 상황은 조금 더 무서울 수 있습니다. 바로 의식 저하, 즉 정신이 흐릿해지고 사람 말을 잘 못 알아듣거나 본인 상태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더위에 오래 노출되면 몸이 지치는 건 당연한데 그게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위험한 상태인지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몸이 더위를 견디지 못하면 뇌 기능에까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요. 땀을 많이 흘린 다음 응? 하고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든지 눈빛이 멍해지고 자꾸 말이 헛나오고 갑자기 말수가 줄고 대답이 느려진다든지 이런 모습이 보이면 절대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이런 상태는 단순한 열탈진이 아니라 열사병으로 뇌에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혼자 대처하기가 어렵습니다. 제대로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쓰러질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요. 특히 이런 증상은 혼자 있는 분들일수록 위험합니다. 집에서 티비 보다가 깜빡 졸고 일어나 보니 몸이 말을 안 듣고 정신이 아득해졌다면 이미 위험 단계에 들어간 것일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이런 증상을 느낀다면 절대로 참고 누워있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에게 바로 연락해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주변 가족이나 이웃이 이런 모습을 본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병원에 데려가야 합니다. 더위로 인한 의식 저하는 예고 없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조금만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는 순간 회복이 늦어질 수도 있고 후유증이 남을 수도 있어요. 꼭 기억해 주세요. 정신이 이상하고 말이 어눌해지고 평소답지 않은 상태가 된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응급 상황입니다.
절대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바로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존에 갖고 계신 병이 있으신 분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여름철 더위가 훨씬 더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평소엔 잘 관리되던 병인데 갑자기 날이 더워지면 몸이 이상하게 반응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자꾸 짧게 쉬어진다, 심장이 빠르게 뛴다, 머리가 너무 아프고 맥박이 쿵쾅거린다. 이런 증상이 생긴다면 단순히 덥다거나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더위는 우리 몸의 혈압을 변화시키고 심장에 무리를 주고 혈당 조절도 어렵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스트레스로 인해 급격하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지럼증, 실신, 뇌졸중까지도 이어질 수 있죠. 당뇨가 있는 분들은 탈수로 인해 혈당이 급격하게 높아지거나 갑자기 당 떨어지는 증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병원에 가지 않고 그냥 참으면 기저질환 자체가 악화되거나 전혀 예상치 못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운 날 몸이 평소와 다르다고 느끼면 나 원래 이런 거 자주 있어 하고 넘기지 마시고 병원에 가셔서 꼭 체크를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증상이 애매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사에게 직접 확인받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더위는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위험을 두 배, 세 배로 키우는 방아쇠가 됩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아무리 잘하셔도 더위 한 번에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여름철에 꼭 조심하셔야 할 더위 관련 네 가지 응급 상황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기억하시죠? 몸이 뜨겁고 땀이 안 나고 정신이 혼미하다면 열사병, 땀이 많고 기운이 빠지며 어지럽다면 열탈진, 말이 어눌해지고 정신이 흐려진다면 의식 저하, 평소 앓던 질환이 더 심해졌다면 기저질환 악화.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조금만 쉬면 낫겠지 하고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생명을 지키기 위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참는 것이 미덕이 아니라 제때 병원 가는 것이 용기이고 지혜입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미리 물을 챙겨 드시고 햇빛이 강한 낮 시간엔 무리하지 마시고 시원한 곳에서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도 귀를 기울여 주세요. 가족들도 꼭 함께 봐주시고 부모님이나 어르신이 이런 증상을 보이신다면 바로 도움을 드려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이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저희 노년활력기록과 함께 더 똑똑하게, 더 건강하게 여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노년활력기록이었습니다.